화이트 섀도우를 쫓아 안 간 데가 없지만
언젠가는 잡고 말 테다.
친구는 검 한 자루 베니뿐이고, 맞지?
나무요정 메이와 용사 케이.
네가 마지막 부탁이야. 사라진 열쇠를 가지고 왕국을 떠나거라.
위험에 빠진 마법 세계를 구하라.
우리 세계가 커다란 위험에 처해 있다고 했어. 어떻게 해야 하지?
내 하늘 전차의 힘을 살짝 빌리면 되죠.
꽉 잡아.
이걸 타고서는 살아서 도착할 수 있을지.
인간 세계와 마법 세계를 넘나드는 스펙터클 대모험.
난 와본 적이 있어. 내가 길을 알아.
사라진 열쇠를 찾아 환상의 왕국을 구할 수 있을까?
이게 뭐지?
숨나무 요정의 매운맛을 보여주자고.
네가 나설 중요한 순간이다.
중요한 순간이 아니라 마지막 순간이면 어떡해?
케이, 우리 사람들을 지켜줘.
매직 프린세스 얼음 괴물과 사라진 열쇠의 비밀.
용감한 검과 함께라면 두려울 게 없지.
십이월 칠일 거대한 마법이 펼쳐진다.